오늘은 6.25 한국전쟁이 발발한 지 70년을 맞는 날입니다. 부산에서는 10대 학생이 중심이 된 1,600여 명의 학도병이 펜 대신 총을 움켜쥐고 전선으로 향했습니다. 세월이 흘러 90대가 된 이들 헌칠학병의 이야기를 정민규 기자가 들어봤습니다.
6.25 한국전쟁 발발 직후인 1950년 8월 동래구와 옛 경남 상고, 부산대 등 부산 경남 지역 14개 학교 학생들이 펜 대신 총을 잡았습니다. 육군 헌병학교 제7기 학도병입니다. 줄여서 헌칠학병으로 불리는 이들은 모두 1,661명. 단일 병과 동일 기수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수많은 피난민이 남으로 몰려올 때 부산의 젊은 학생들이 전쟁터로 나간 건 어쩌면 당연한 운명이었습니다. 교실을 떠난 이들을 기다린 건 그동안 살아왔던 것과는 정반대의 삶이었습니다. 다급했던 전선의 상황 탓에 어린 학생들은 제대로 된 훈련도 받지 못한 채 전쟁터로 내몰렸습니다.
힘들었죠. 아주 힘들었죠. 한 1개월여 동안을 갖다가 그야말로 유례없는 군사훈련을 받았고, 그 군사훈련의 결과에 의해 가지고 들어는 포성이 그리고 포화가 난무하는 일선으로 배치되고.
전국 각지로 분산 배치된 헌칠 학병은 3년간 참혹한 전쟁을 치렀고 이 가운데 수백 명이 전사하거나 실종된 걸로 파악됩니다.
그분들이 순순하게 나라를 지키겠다는 일여념으로 죽은 거거든요. 다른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참 안타깝게 생각합니다.
10대 학생이 어느덧 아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됐습니다. 6.25 한국전쟁 발발 70년을 맞는 올해도 어김없이 먼저 간 전우를 기립니다. 헌칠 학병을 기억하는 건 이 기념비가 유일합니다. 이마저도 지난 2001년 전우들이 자발적인 모금으로 겨우 공원 한쪽에 마련됐습니다. 하지만 가장 빛나야 할 생애 순간, 전선에서 누빈 삶만큼은 지금도 자부심으로 남았습니다.
정말 끄림낌 없이 있는 힘을 다해서 복무를 했습니다. 그것이 나는 자랑스럽습니다. 지금도.
이제 생존한 헌칠 학병은 100여 명 정도. 하나 둘 떠나는 전우를 바라보는 노병들은 세상이 자신들을 잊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.